됐어. 고래의 등장 시기가 있어.
아, 이거 노장노모 해야겠다. 1탱이라 버텨야 돼.
다음엔 확실히 하지.
악천님 그거 나디가 죽계셨던가?
네? 아니요?
뭐가 죽계시죠? 다른 분이 죽계였나? 헷갈려. 갑자기 너무 많이 생겨.
스아.
글쎄 뭐가 좋겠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뭐야? <laughs> 왜 본인의 주캐를. 아, 다 저기 있나 보다. 다 저기 있어요? 아, Destroy. 맛있어. <laughs> 저기 타워링 개구리다.
아야.
아, 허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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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공까지 빨려 들어갔어 나.
아, 죽었다.
핫!
나이스.
꼭 그렇게 기합을 넣어야 돼, 형?
형, 아, 형이 아니지. 야, 이거 뭐냐, 소리 지르면서 하면 공격력 세지는 거 모르냐?
모른다.
너도 해봐라. 이거 공격력 세진다. 크리티컬 잘 터진다.
마이크 20주년이신 거야?
이거 탱크 아니야, 형?
얘 개피야. 때려! 그렇지.
어, 때렸어.
Helping을 부르는 이유가 있지. 까꿍. 아! 아니! 안녕히 가세요, 뚜봉님.
형님 다시.
뭐야, 이거. 저 빼고 도망가시는 건가요? 아, 버텨야겠다. 오. 이거 왜 이렇게 튼튼하냐?
나 죽었어.
나 좀 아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우.
아, 이거 뭐야, 이거? 힐 주세요, 선생님. 널. 오, 피했어.
와우.
와, 아, 허리게. 아, 아, 아.
레베카
아, 뭐야, 씨발, 왜 안 돼?
아, 크리스탈 허리케인. 이면아, 너 노리고 있지, 솔직히.
네? 뭘요?
크리스탈 허리케인에 궁 쓰는 거 노리고 있지.
아니요?
아, 그래?
아무 생각 없이 뛰었는데.
날 너무 아프게 맞게 해주고 있어, 너가. 리핑해야지. 레베카 근데 별로 안 튼튼하다잉.
네. 일장 탄 거 같은데.
토마스는 튼튼해. 아이고.
아, 심한도 씹혔다.
형 도망가. 형 도망가.
아, 네, 어떻게 알았지?
아. 우와, 오, 나이스. 아!
아, 내 잡기가 먼저 끝나.
형 살아야 해. 아, 시공.
아, 시공의 폭풍이라니.
아,
아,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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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볼 데가 너무 많아요.
아, 잠시만.
<laughs>
<laughs> 물놀이 상태가 거지 같네요.
저 볼 데가 너무 많아요. 야, 너네 안 도망가면 우리 팀이 다 죽인다. 우리 팀이 다 죽인다.
아파.
이놈 자식들 안 도망가면 우리 팀이 다 죽여버릴 거야. 뭐다 이것도. 어이, 배추수와?
뭐야, 이거. 가자마자 배꼽
아,
그냥 죽어요.
죽지도 못해. <laughs> 우리 핑 왜 이러냐? 정상됐네. 이제 나비님이 제노사이드 해주신다. 뒤에!
네, 무슨 소리세요?
오, 궁각이다, 궁각. 오, 오, 2인 궁각. 오, 오. 시공 속으로.
아,
아, 타냐.
아, 한야 살렸어.
아,
아, 죽었다.
뭔 얘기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안 도망가면,
<laughs> 가만히 있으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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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공 써주고 싶었는데 토마스가 앞에 보더라.
토마스 방이야. 토마스 백화 방이야. 백화 노장노모네? 초반에 왜 이렇게 녹았지 그러면?
아, 근데 겁나 녹는데? 잠시만. 잠시만, 언니?
아!
응, 얼게.
뚜벅이 나이오비는 맞을 수밖에 없다. <laughs> 여기 시바 들어와요, 센터에.
아, 뭐야.
사냥하기 딱이군. 시바 오다가 도망갔네. Trooper 먹으러 갈 딜러 구함. 안 치고 있다잉.
아, 잔무도 안 통한구나, 이거.
뭐야? 잡기 캔슬 당했네. 아이고, 공 캔슬. 아이고, 빨리 쓸걸. 아, 그렇지. Trooper는 우리 팀이다.
잘 갔다.
아, 좋아.
설마 나 버려지는 거니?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니폰 잔무 가능해?
네, 잠무돼요.
아니, 좀 알아야겠다.
얼리고 그래. 아, 진짜. 아, 얼리고 그래.
이거 시바 41이구나. 내 잘 먹어야지.
와, 트루퍼 2단계.
제레온 겁나 단단하다.
아! <laughs> 모먼트샷 85 다는 걸 죽었어. 아. 아이씨, 나 엄청 두들겨 맞네, 씨. 얘네 왜 이렇게, 쟤네 딜 나오는 애가 시바밖에 없어갖고 계속 맞아야 되나. 큰일 났네. 빵. 장벽을 못 맞추세요.
아, 아니, 미리 뒤에 오는 애들한테 쓰려고. <laughs>
아, 맞춰도 됐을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가?
렉 걸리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제가 잘못 본 거죠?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제 컴퓨터 사양이 안 좋아서 요새. 형 뒤에 형 빼야 돼.
아!
아이고.
거기 릭 있어요?
쟤네 버프 이속이야?
공치.
네.
그렇구나.
시바가 47렙이야.
윈스턴 저건 무리하는데.
저거 한번 물물만 한데 아마 주변에 나이오비, 아니 레베카 계속 있을 거야. 이거 봐. 아니야 너. 나 들어갈 거야. 무섭거든.
아, 진짜, 살짝.
응? 죽었네?
이상무적 다 쉽네.
블루리! 그렇지. <laughs> 아, 이번 건 맞추시네요.
아, 당연하죠.
<laughs> 이번 건 맞추셨네.
<laughs> 어, 씨.
어, 아, 안 붙는, 안 붙는. <laughs> 또 화났다고 궁을 쓰고 계셔.
이거 화상이 안 좋아.
시공의 폭풍 속으로, 시공의 폭풍 속, 화원 속으로, 시공의 화원 속으로.
시공. <laughs>
그 와중에 레베카 죽었어. 시공의 화원 속이네.
어,
저 클릭하자마자 뭔가 본 것 같아요.
캔니, 보세요. <laughs> 니 가방.
아, 니값. 아. <laughs> 아, 그렇군.
응.
아, 그럴 수 있죠. 이번 제목은 제가 니값 하는 나이오비라고 해드릴게요. <laughs> 조회수가 한 30 정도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아프네.
아이고. 아, 뚫고 지나갔어, 씨. 으아,
아, 겁나.
아, 또야.
아, 안녕히 계세요. 아, 꼈어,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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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 볼 데가 너무 많다.
쓸 데가 없으니까 힘들다.
아,
아, 극혐이네, 이거.
저기 먹는 게 많아서.
CC가 너무 좋아, 여기.
어, 띠띠.
악센트. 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일로와. 야, 이 자식들아. 야, 아, 안녕히 계세요. 씨, 공지. 아, trooper 먹고 싶다.
때려요.
너가 없어.
안녕?
도망갈게.
데이트 물었는데요?
아, 나 공캔슬 당했어.
아, 저거.
아, 또 시공 속이야. 씨바 개피야. 아, 요놈의 시공 진짜.
아, 스트로퍼 미쳤네.
나쁜 떼끼들.
다 개핀데?
아, 진짜 이거. 아, 공. 와, 닉 저 슈아바.
아, trooper 도와줘. 아, 아니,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안 도와주는데?
아, 뭐내 엘통이야 이거. 아, troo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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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ooper.
고래가 먼저 죽으면 안 돼, 절대. 우리 분노의 사람이 고래밖에 없어.
Trooper, trooper, trooper 도와줘. Trooper 어디 갔어? 짜! <laughs> 왜 저기서 고구마를 저렇게 쓰고 있어? 아이고, trooper 반피예요. 아, trooper 저 일 못하는 놈 저거. 아.
<laughs> 레베카 <laughs> 허공에 주먹질. 이거 내가 지금 1탱이라 저기 들어오는 거를 다 못 봐서 그래. 어쩔 수가 없어.
아, 여기 가야겠네.
백화 들어온다. <laughs> 백화 한 대 맞았어. 아, 나니?
어, 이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와, 이씨, 얘 궁 엄청 넓네. <laughs> 내 겨드랑이 이뻐. <laughs> 아, 멋진 겨드랑이였다. 어, 토마스 욕심 없는 친구네 이거. 볼 데가 너무 많아 내가.
그렇게.
<clears throat> 드니스 따자 일단.
시바 올 것 같은데.
으아, 으아, 으아. 아, 이 더킹 개사기 스킬 진짜.
망할 겐지.
아무도 안 때려.
아,
인장.
아니?
저거 딸핀데.
나 어니? 밖으로? 옆에 시바.
나 죽었어.
아이고.
어디 갔어?
두 분이서 잡겠지?
빨리 와요, 이거. 저 혼자 때릴 거예요, 이거?
어. 간다 간다 뿅 간다. 결국 죽었어. <laughs> 토마스 나와요. 아. 뭐 얼려봐. 뭐 임마. 와, 와. 레베카 나왔습니다. 좋아요.
깨고 4번 가면 되겠다.
어.
아니다, 게임 끝낼 수 있겠다.
드니스 궁만 조심하면 돼 이거.
이미지 내려왔는데.
가죠 그냥.
게임 끝내면 됩니다. 까꿍. 빙글빙글. 따하! 잘 가라 임마.
하.
아, 좋았어.